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님께서도 올라와 주시겠고요.
그리고 또 정의당의 심상정 원내대표님.
네, 박원순 서울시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세상은 저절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토론과 사회적 합의를 통해 이를 제도로 만들어가는 긴 과정을 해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여성들은 선거법 개혁을 위시한 정치개혁에 앞장서야 합니다. 정치가 달라지지 않고서는 여성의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로 선거구가 조정되면서 저희는 그나마 남아있는 50석의 비례제 의석마저도 축소될 그런 위기의식에 처해 있습니다. 여성의 대표성이 낮아지면 소수자의 권리가 지켜지는 대표성을 가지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후퇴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2015년 우리 여성운동은 기득권을 지키는 것에 저항해서 선거법 개정과 정치개혁에 결연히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밖에서는 남녀평등, 집에서는 가부장 이란 말을 아내에게서 듣습니다만 우리의 성평등 현실은 아직도 까마득합니다. 142개국 중에 117위, 우리나라의 성평등 지수입니다. OECD 28개국 중에 28위, 꼴찌죠. 우리나라의 유리천장 지수입니다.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도 이슬람 국가를 빼면 꼴찌입니다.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성평등은 모든 평등의 출발입니다. 우리 사회의 심한 불평등이 민주주의 발전을 지체시키고 있습니다. 여성의 낮은 경제활동 참가율과 여성노동 불평등이 우리 경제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성평등을 오히려 후퇴시켰습니다. 시간제 나쁜 일자리만 늘리면서 여성 노동 불평등도 더 악화시켰습니다. 여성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의 작년도 실질임금 상승률이 마이너스였습니다. 한때 저임금 여성 노동이 수출 경쟁력을 높여주면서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세계화 속에서 경제 상황이 달라진 지 오래인데도 박근혜 정부는 아직도 그 시절 경제정책 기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성 취업이 늘고 여성 노동자의 임금이 높아져야 가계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 내수를 통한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의 길입니다. 성평등이 우리를 더 잘 살게 해주는 길이기도 한 것입니다. 성평등은 모두를 위한 진보다. 우리에게 참으로 절실한 과제입니다. 성평등해져야 더 좋은 민주주의를 할 수 있습니다. 성평등해져야 지속가능한 경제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다 함께 그 사실을 확인하고 다짐하는 날입니다.
사실 성평등은 헌법적 가치입니다. 성평등 실현을 위해서 정부가 나서야 되는 그건 국가적 임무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동네에 조기 축구의 행사를 갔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오늘 무슨 날인 줄 아느냐 하니까 한 80여 분 중에 두 분만 여성의 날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화이트데이나 발렌타인데이 같은 경우는 관심을 안 둬도 언론에서 아주 떠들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여성의 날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들만의 날로 이렇게 축소되는 게 아닌가. 그런 점에서 여성계가 오래전부터 요청해왔던 여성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하는 것을 빨리 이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특별히 보라색 넥타이가 아름다운 우리 문재인 대표께서 함께 힘써 주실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요 며칠 보도 때문에 많이 우울합니다. 유리천정은 선진국 중에 최고로 높고 남녀 임금 격차는 13년째 OECD 국가 중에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07년 전 루트거스 광장에서 미국의 방직 노동자들이 참정권과 노동권을 외쳤듯이 이제 이 대한민국에서 여성은 인간이라는 제2의 여성 선언이 시작돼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해는 무엇보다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여성들이 앞장서서 최저임금 1만 원 시대를 힘차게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에서 연예 프로그램이 진행된 걸 알았는데요. 거기 이런 질문들이 있었답니다. 지금 현재 국무총리가 누구냐? 이렇게 물었더니 저도 잘 아는 그 광희라고 하는 가수는 김종필이라고 답변을 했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주얼리의 혜원이라고 아시죠? 이 가수는요, 지금 가장 좋아하는 여성 정치인이 누구냐 그랬더니 박원순이라고 그렇게 답을 했대요. 아마 제가 여성 정책을 잘 펴나 보죠. <laughs> 네, 2012년 제가 당선된 그 다음 해에 성평등 조례 만들었고요. 여성 성평등위원회 만들어서 성인지 예산 지금 펴고 있습니다. 2012년에는 여성 안심특별시를 선언해서 여성이 안심하고 귀가할 수 있도록 안심귀가 스카우트라든지 또 안심택배, 또 안심범죄로부터 예방 디자인에 의한 마을들을 만들어가고 있죠. 2014년 작년에는요, 일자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일자리 선언을 했고, 원래는 많은 사회적 서비스라든지 또 마을 프로젝트에서 여성이 노동자로 일을 하는데 이분들이 좀 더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종합적인 정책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다산 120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감정 노동자들을 이렇게 정규직으로 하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디딤돌로 선정되신 여러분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도 디딤돌 상을 언젠가 받은 적이 있는데요. 특히 비욘디 무지개 재단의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무지개는 늘 비온 뒤에 뜨잖아요. 비가 왔지만 작년에 특별히 앞으로 비온 뒤에 땅이 더 굳듯이 서울시도 함께 차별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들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